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4월 마지막 날 아침 방송입니다. 지수가 말씀드린 대로 저점을 확인하고 반등 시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날 뉴욕시장은 <clears throat> 소비 지표 호전으로 상승 마감이 됐지만 종반에 오면서 상승폭을 축소하는 이런 시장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국내 시장에는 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국내 시장이 기본적으로는 뭐 타 국가에 비해서 상당폭으로 낙폭이 컸기 때문에 어저께 기술적인 반등이 강하게 나왔고, 이미 예고해 드렸던 대로 지수가 그 직전에 그 저점, 그러니까 2168과 739가 단기 저점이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시장 흐름이 바로 대세 상승으로 연결시켜가는 이런 시장 흐름이냐 아니면 기술적인 반등이냐는 기로에 놓여 있는데, 저는 기술적 반등 시도의 구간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따라서 지금 시장 흐름은 위로 올라가면 추격하는 것보다 기본적으로는 비중 축소하고 기다리는 전략, 특히 내일 우리 국내 시장이 하루 쉬어간다는 이런 의미에서 보면 매수의 포인트는 가능하면 아침부터 공략하는 것보다 후장에 공략하는 것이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예상되는 그 시장의 밴드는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39가 단기적으로 저점이 나왔죠. 739가 단기 저점이 나왔다면 시장 흐름은 윗단을 열어두는데, 지금 현재 그 755라인, 755라인까지 열어두고 기본적으로는 위로 올라가면 비중을 축소하고 아래로 내렸을 때 다시 750 이하에서 저점을 한번 공략하는 전략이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미 저점이 2168이었잖아요. 2168이었으니까 단기적으로는 코스피도 2168 이런 자리에서 그 지금 현재 재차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고요. 코스피는 뭐 지금 현재 저점을 찍고 나서 위로의 변화가 나오더라도 지금 현재 보면 그 위에서 매도의 압력, 그러니까 241선의 어떤 저항이 있는 자리죠. 그러니까 이 자리는 단기적으로는 저항 영역으로 나올 수가 있고, 위로는 2230라인, 그러니까 이 자리가 저항이라고 보면 지금은 2220 이상에서는 비중을 축소하고 아래로 내려왔을 때 시장은 재공략하는데, 시장은 이런 흐름이에요. 이렇게 상승하고 나서 조정받고 재상승했는데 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여기 저점을 확인하고 다음에 올라올 때 이 폭이 큰 겁니다. 그래서 요 자리를 노리는 전략이 지금은 핵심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눈여겨볼 종목들은 기본적으로는 뭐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이라고 봐야 돼요. 그 직전의 흐름에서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인데 제일 탄력 있는 종목은 청호컴넷이죠. 청호컴넷이다 이렇게 봅니다. 청호컴넷은 기본적으로는 뭐 그 기본적인 시장 흐름은 상승의 추세를 확장하는 이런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결국은 지금 현재 지수가 여기서 거래가 솟고 나서 말씀드린 대로 딱 눌림목을 줬잖아요. 첫 번째 주고 눌림목을 준데 결국은 시장 흐름은 양양하고 음의 흐름에서 여기서 매매 포인트가 이틀 깨끗하게 나왔는 이런 흐름이죠. 그렇다면 위로 올라갔을 때 시장 흐름은 현재 라인에서 직전의 고점을 한 번 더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따라가는 자리가 아니라 보유자의 영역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지금 4,000원대 초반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일단 7,000원대 전후까지 노려보는 전략이 좋겠고요. 다시 만약에 재차 눌림목이 장중에 나온다면 이 종목의 경우에는 5,000원대 초반, 5,000원대 초반에서 재공략하는 이런 전략이 좋고, 지금 신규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지금 현재 진입하고 나서 시장 상황이 달라지는 이런 자리에서는 반드시 비중을 축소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 종목은 7,000원 전후까지 한 번 더 보되 보유자의 영역이라는 걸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봅니다. 보유자의 영역이에요. 그 다음 종목은 지금 어저께 그 새롭게 튀어 올라왔던 DI인데, DI입니다. DI 같은데 DI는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 정부가 이제 시스템 반도체에 투자를 지금 하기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투자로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기존에 상승을 이끌어 왔던 그 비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테스나나 네페스 같은 경우는 그 패키징과 테스트 업체이죠. 테스트 업체인데 실질적으로는 이제 반도체 설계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최근에 AD칩스나 그 SFA 반도체가 강하게 올라왔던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지만 어저께 올라왔던 시장 흐름에서 주목해야 되는 종목은 DI라는 종목이에요. DI라는 종목은 이건 테스트 업체이죠. 결국은 시장은 무슨 얘기냐면 그 반도체 설계회사에서 시장 흐름은 테스트 업체나 다시 지금 현재 패키징 업체로 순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DI 같은 경우는 지금 상승하고 나서 쉬어 있었기 때문에 상승하고 이렇게 쉬어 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위에서 한 번 더 윗단의 변화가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겠고요. 위로의 변화가 나오게 되면 지금 현재 시장은 6,500원 전후까지 열어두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지금은 따라가는 이런 자리가 아니고 눌림목의 어떤 이런 자리를 노려보는 전략이 좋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먼저 올랐던 종목들이 테스나였다면 지금 유니테스트나 ISC 이런 쪽으로 가격의 어떤 전이 현상이 나오느냐, 그것도 함께 체크해주는 전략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패키징 업체의 하나 마이크론 같은 경우가 일단 네페스하고 같이 상승하는 이런 흐름이니까 이 비메모리 설계 업체들 중에서 먼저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런 종목들 중에서는 역시 그 종목은 뭐 SFA 반도체는 어저께 굉장히 강했지만 어저께 종반에 밀었던 에이드칩스 같은 종목들을 노려보는 전략이 오히려 효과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예, 그 다음 종목은 그 지금 현재 그 5G 관련주의 KMW라는 종목이죠. KMW는 실질적으로는 뭐 이미 그 일정 부분 상승하고 쉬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쉬었던 종목인데 이렇게 상승하고 나서 재상승하고 상승하고 나서 재상승하는데, 예, 결국은 시장은 가격 조정을 고가 놀이 형태로 조정받고 위로의 변화가 나옵니다. 근데 이 그 KMW가 올라올 때, 먼저 올라왔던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 오히려 쉬었다는 것이요. 그러면 이것은 기본적으로 5G의 큰 어떤 물줄기는 상승의 맥을 이어가는 이런 자리니까 지금 현재 그 KMW를 따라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오히려 조정받았던 에이스테크를 노려보는 이런 전략이 좋겠거나, 지금 현재 그런 시장의 흐름들, 결국은 지금 시장은 RFHIC 같이 이렇게 상승의 어떤 고점을 내고 쉬어가는 이런 쪽에 순환매를 노려보는 이런 전략이 현재는 좋은 시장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결국은 지금 현재 장은 추격 매매가 바람직하지 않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의 종목은 바이오 중에서 동성제약이라는 종목이에요. 동성제약이라는 종목. 지금 양음양 패턴이 나왔단 말이에요. 장기적으로 여기에 충격, 급락 충격의 파장이 있고 난 뒤에 지금 현재 상당 기간 가격 조정을 거쳤죠. 거친 다음에 양음양의 패턴이 나왔어요. 여기서 양음양의 패턴이 나왔는데, 양음양의 패턴이 나오면 이것은 새로운 출발의 시장 흐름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강력한 광역학 치료제 그 임상 결과가 좋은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것이 단기 모멘텀이 될 수가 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이 종목의 경우에는 3만원 전후까지는 열어두는데 지금은 상한가 가고 다음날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위로 올라가는 이런 시장 흐름은 분명히 약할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오히려 눌림목의 어떤 조정이 나오게 되면 그 크게 상한가 눌림목을 공략하는 이런 방법은 지금 현재 이 상한가를 훼손하지 않고 지금 현재 눌림목이 나왔을 때에 좋은 어떤 매매 타이밍으로 잡아주는 전략이 좋겠고요. 윗단은 3만원대로 놓고 보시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면 지금 현재 아래로 내려왔을 때는 23,000원대에 지지가 된다면 짧은 단기 매매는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데 바이오주가 계속 순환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낙폭이 있었던 이 그 종목들, 이런 종목들도 올라오지만 기존의 트렌드를 가지고 있던 종목들이 어저께 같은 경우는 빠졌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앱클론 같은 경우가 추가적인 어떤 조정이 나오면 저점에서 매수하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따라서 오늘 시장 공략은 기본적인 큰 틀은 청호컴넷이나 DI, KMW, 동성제약에 포커스를 두지만 순환해서 상승할 수 있는 특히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들 같은 경우에는 패키징이나 테스트, 그 다음에 이제 그 파운더리 업체나 비메모리 설계 업체들 쪽으로 순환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좋겠고요. 대형주 섹터들 같은 경우에는 하이닉스가 반전의 고리를 만들었지만 실질적으로 어저께 강력하게 올랐던 것은 기아 자동차하고 지금 카카오입니다. 오히려 지금 현재 주목해야 될 것은 새롭게 부상하고 있는 카카오 정도이다. 이렇게 보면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이런 쪽에 포커스를 맞춰가는 이런 전략이 필요한데 카카오도 이미 일정 부분 상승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따라가는 이런 자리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고요. 카카오가 만약에 장중에 전체 시장이 눌림목의 시장 흐름들이 나와서 아래로 민다면 11만 5천원 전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서 13만원 전후까지 열어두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현재 시장은 대세 상승이 아니라 기술적인 반등이고 기술적인 반등 이후에 눌림목이 나오면 그 자리는 좋은 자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아침에 공략하는 것보다 매수는 저녁에 공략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오후에 공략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을 누르시고요. 구독하기 버튼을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면 실시간에서 좋은 정보들 여러분들 실시간에서 함께 맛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